사실 이제 제 주된 관심이나 전공은 이렇게 세속 성자와 같은 이렇게 흥미롭고 이런 인물이 아니라, 사실은 제가 그 공부하고 원래 처음에 관심을 가졌던 분야는 중국의 대운하와 관련된 것입니다. 근데 그 대운하와 관련되어서 중국의 이른바 물류 체계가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를 북경이라고 하는 수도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게 이제 제 오랜 관심이었고, 그 가운데 상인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가, 그리고 상인들이 어떻게 돈을 쓰는가, 이게 이제 관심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하다 보니까 19세기 무렵에 가서 그 대운하라고 하는 물류의 유통로를 차단하는 몇 가지 사건이 벌어집니다. 근데 이제 그 대운하라고 하는 물류를 이제 차단하게 되는 게 북경에 살고 있는 사람, 중국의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 황제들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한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을 도래시키게 되는데, 그 위기 상황을 도래시키는 그 몇 가지 계기 가운데 첫 번째가 서구 열강의 침입이 야기한 결과고, 또 두 번째가 이 태평천국의 반란과 관련된 일입니다. 그래서 뭐 오늘 사실은 저의 그 아주 주된 그건 아니지만, 사실 오랫동안 저 역시 개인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신앙이나 혹은 제가 공부하고 있는 것 가운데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이기도 하고, 이미 과거에는 굉장히 관심의 대상이었던 주제였다가 최근에 사실 중국에서는 완전히 푸대접을 받고 있는 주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주제를 이번에 전체적인 세속 성자라고 하는 전체 주제 가운데 이제 어떻게 접합이 될런지 저도 좀 이제 강의를 하면서 조금이라도 한번 맞춰보려고 좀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뭐 다 잘 아시겠지만 태평천국이나 홍수전에 대해서 여기 보면 뭐 예전에 다 한 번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고요. 아마 다 어쩌면 잘 아실 텐데, 지금 이 태평천국의 난에 대해서는 워낙 홍수전에 대해서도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크리스찬인지 아니면 완전히 사이비 종교 신자인지, 그리고 이 태평천국을 반란이라고 불러야 되는지 아니면 혁명이라고 불러야 되는지, 완전히 극과 극을 달리는 평가 가운데 있는 사건입니다. 그동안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그리고 중국에서도 어느 정도 이거에 대한 열기가 많이 식어서 그나마 몇 가지 정리가 좀 됐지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한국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지금 한국에서 이제 세계사 교과서에 여러분 뭐 예전에 혹시 세계사 공부하신 분이 계실런지 모르겠는데 그 오래전 기억을 혹시 되살리시면 세계사 교과서가 현재 지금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에 좀 나와 있는 표현입니다. 여기 보면 비밀결사단체인 상제회를 만든 홍수전은 농민과 유민들을 기반으로 광시성에서 군대를 일으켜 태평천국을 세웠다. 태평천국은 청정부를 타도하고 토지를 농민들에게 골고루 나누며 남녀가 평등한 사회를 건설하자고 주장하여 민중의 지지를 받았다. 태평천국군은 북쪽으로 세력을 확장하여 난징의 도읍을 정하고 화북으로도 진출하였다. 이에 불안을 느낀 증국번, 이용장 등 한인 지주들은 자위국인 향용을 만들고 외국 군대와 함께 태평천국을 공격하였다. 그러나 태평천국 운동은 중국 사회가 안고 있는 사회 경제적인 불평등을 해결하고자 한 근대 민중운동으로서의 성격을 강하게 보여준다. 라고 해서 사실 종교적인 색깔과는 전혀 아무 상관이 없는 농민 반란 혹은 여기 나온 것처럼 사회 경제적인 불평등 구조를 뭔가 개선하기 위한 이제 그런 반란으로 좀 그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지식을 가지고 여기 다음에 작년에 수능 세계사 문제로 나왔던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기사에서 다룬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세계사 신문이죠. 땡땡땡땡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마 뭐 1800 이 난이 발생했던 시점을 얘기하겠죠. 뭐 51년이든 중화부흥의 기치를 높이 들다 라고 하고선 토지 분배, 환호하는 하층민 되어 있습니다. 뭐 혹시 여러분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 답을 한번 때려보신다면 몇 번일까요? 외국인과 크리스토교회를 공격하였다. 과거제를 폐지하고. 네, 이 중에서 정답은 4번입니다. 근데 이제 이 정답도 종교성과는 전혀 이 문제를 통해서 이것이 아무런 관련을 사실 찾기가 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게 현재 한국의 세계사 교과서나 역사교육에서 태평천국을 어쨌든 그리고 있는 것이고, 주된 역사에서 관심을 갖고 있는 포인트는 사실 조금 다른 데 있다는 걸 사실 보여드리면서 제가 좀 관심을 환기시키기 위해서 요거 두 가지를 보여드린 건데요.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것이 처음에 기치를 높이 걸었던 것이 중화부흥의 기치, 그다음에 토지 분배라고 하는 토지를 균등하게 분배한다라고 하는 굉장히 급진적인 걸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모았죠. 그랬는데 갑자기 순식간에 이제 망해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4번에 나온 것처럼 한인 신사들이 향용을 조직하여 진압에 성공을 하는 것이 되면서 오히려 중국 사회가 더 보수적으로 한편으로 가게 되는 약간 이제 그런 성향을 나타내는 게 일반적인 학계에서 일단은 평가다라고 하는 것만 좀 염두를 해두시고, 구체적으로 오늘은 뭐 이런 학계에서 여러 나온 이야기들을 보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 가운데 홍수전이라고 하는 한 명의 이 인물이 갖게 되는 지역민으로서의 하나의 정말 과거 시험에 합격하려고 처음에 마음을 품었다가 계속 실패하다가 기독교에 대한 정보를 듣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접근하고 그러고 사람을 모으고 그러다가 갑자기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의 역할을 하게 돼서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치다가 갑자기 역적으로 몰려서 마지막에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약간의 요 인생 드라마를 조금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좀 홍수전을 한번 좀 이해해 보려고 홍수전의 입장에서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또 한편으로 홍수전이 만든 그 태평천국이라고 하는 그 천국이 왜 어디에서부터 원래 가지고 있던 이상 혹은 방향성에서 어긋나기 시작했는가? 어디서부터 그 변질 내지는 성격이 좀 이렇게 바뀌기 시작했는가? 그 부분에 좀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 좀 들어주시고 또 그게 잘 전달이 된다면 이번 뭐 강의와 이번 시간은 굉장히 성공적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크게 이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를 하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글은 1944년 11월 21일 날 이 글씨를 보면 이게 누가 썼냐면 이게 모택동이 쓴 편지 글입니다. 모택동, 마오쩌둥이라고 다 잘 아실 텐데요. 중국의 이제 공산당을 성립한 사람이죠. 이 모택동이 이 마지막에 쓰면서 1944년 누구한테 썼냐면 저 앞에 말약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약은 광마략이라고, 근데 아주 유명한 지식인이었었는데 이 광마략이라고 하는 지식인한테 쓰면서 이 편지에서 우리가 1944년이면 이제 마지막 국민당한테 막 쫓기기 시작하면서 1949년에 마지막 최종적인 승리가 거의 사실은 어떻게 보면 잘 안 보이는, 그렇지만 계속 쫓겨다니면서 우리가 어떻게 투쟁을 해나갈 것인가, 어떻게 공산당 혁명을 이루어낼 것인가, 완성할 것인가라고 하면서 여기서 편지에다가 뭐라 썼냐면 태평천국 운동을 진지하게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된다. 태평천국 운동의 교훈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한번 검토해보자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쓴 겁니다. 이제 이게 이제 이후에 중국 공산당 그리고 지금까지 상당히 많은 부분 태평천국 그러면 곧 농민기 혹은 아래로부터 올라가는 기득권을 뒤엎어버리면서 하는 혁명운동의 굉장히 선구적인 모델로 이제 그려졌다는 거죠. 이제 어쨌든 그거를 보여주는 굉장히 상징적인 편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서양 선교사들이 바라본 태평천국이 어땠을까? 사실 이제 여기에 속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서양에 있는 선교사들이 많이 와 있을 때 태평천국에 대해서 상당히 기대를 가지고 처음에 이제 바라보면서 자칫 잘못하면 기독교 국가가 중국이라고 하는 거대한 땅에 등장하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기대감, 이제 나중에 그게 이제 오해로 밝혀졌지만 어쨌든 그런 거를 주게 했는데요. 이 그림이 당시에 린들리라고 하는 당시 이제 서양의 세력이 그쪽 첫 태평천국 안으로 들어가서 직접 태평천국에서 활동하던 홍수전을 보고 그린 그림입니다. 이게 보면 깃발에 천부, 천형, 천왕, 태평천국이라고 써 있죠. 여기서 천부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고, 천형은 예수, 천왕은 홍수전. 그들이 만든 땅이 태평천국이라고 하는 저 기치를 보여주는 그림이고요. 이제 이 그림 안에 이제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그 이사카 로버츠라고 하는 당시 침례교 계통의 선교사가 광주라고 하는 이 태평천국 운동이 초반에 발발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그곳에 이제 살고 있었고요. 실제로 홍수전이랑 여러 차례 만납니다. 홍수전이 실제로 찾아와서 이 사람에게 가르침을 원하죠. 나에게 기독교에 대해서 조금 더 가르쳐달라. 그리고 실제로 세례를 받게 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세례를 뭔가 의심적이었기 때문에 세례를 안 줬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태평천국이 엄청나게 성공하고 나서 약간 세례를 안 준 거를 후회한 것 같습니다. 약간 그때 좀 세례를 줄 걸. 근데 그러고 나서 홍수전이 이제 몇 번인가 이제 불러서 만나기도 합니다. 근데 결국 맨 마지막까지 홍수전을 가까이서 봤는데 마지막에 나오면서 내가 속았다. 약간 이제 그런 이제 느낌의 고백을 했었었는데요. 이 사람이 다시 초반에 태평천국이라고 하는 이 난이 생겨나기 전에 이 홍수전이 나름대로 이른바 뭐 지금 우리의 표현으로 말하면 뭔가 이 성령 체험 같은 나름의 이제 그런 체험을 막 혼수 상태 가운데서 경험하고 나서 이게 도대체 뭘까라고 찾아와서 가르침을 받았을 때 했던 말입니다. 그래서 두 명의 구도자, 홍수전과 홍인간 동생인데 광주로부터 20, 30마일 떨어진 마을에서 찾아왔다. 그래서 뭐 자기 문장을 써서 가르침을 받기 왔는데 그 서술을 보니까 아주 명백하고 만족할 만한 것이었다. 사실 요게 1851년 태평천국의 난이 발발하기 한 3, 4년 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굉장히 사실은 이제 처음 그 나름대로 경험을 하고 상당히 순수한 상태에서 이제 만난 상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읽고 나는 주께서 이미 그들의 마음을 감화하여 이들을 움직여서 우상을 버리고 구세주를 찾게 했다는 것을 확신하였다. 그 가운데 한 사람, 홍수전의 진술은 그야말로 백부장 고넬료가 본 이상과 거의 같은 것이었다라고 하면서 사도행전에 있는 정말 이방 세계로 전달이 되는 그것을 환상 속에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랬던 로버츠가 사실은 나중에 이제 큰 실제로 좌절을 겪고 한 것은 그로부터 한 10여 년이 지나고 나서 태평천국이 후반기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이미 상당히 성격이 변질하고 나섰는데요. 자, 오늘은 이제 그것 가운데 홍수전에 대한 이야기부터 다시 좀 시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홍수전이라고 하는 사람 얼굴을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laughs> 혁명을 할 만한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들죠. 왜냐하면 이제 이거는 실제 모습을 그렸다기보다는 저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제 기대감으로 늘 그리는 거고, 실제로 태평천국 이 사람이 성장한 다음에 정말 말 그대로 크게 성공한 다음에 세속적인 의미에서든 어쨌든 실제로 이 태평천국의 홍수전을 직접 가까이서 본 사람은 극히 제한됩니다. 그 안에 실제로 외국에서 선교사가 와도 아무나 들여보내는 게 아니고 아까 로버츠 정도 돼야 한번 겨우 만나고 거의 직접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음성을 다 전달해서 이제 듣게 되는데, 남아있는 그림이 아까 이제 남겨졌던 이제 그 정도 그림밖에 없고 이 그림은 좀 다른 거죠. 이게 지금 어디 있냐면 태평천국의 그 군대가 수도로 삼았던 천경, 하늘천에 수도 경자를 쓰는 이 땅의 예루살렘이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뜻으로 만들었던 남경이죠. 남경에 태평천국 그 혁명 진열관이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세워져 있는 그림인데요. 자, 이게 이제 홍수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려면 약간 그 배경 설명으로 조금 역사적인 어프로치를 좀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별로 재미없어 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중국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간단하게 하면 중국이 굉장히 크죠. 얼마나 클까요? 몇만 제곱킬로미터 정도 될까요? 960만 제곱킬로미터인데요. 우리나라 남한이 몇만이죠? 우리 남한이 10만이 조금 안 되고 남북한이 합하면 12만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중국이라고 하는 땅덩어리가 남한의 그건 100배에 가깝게 어쨌든 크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중국이 이렇게 땅덩어리가 크지만 실제로 여기가 이게 이제 미국보다 조금 더 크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몇 번째로 클까요?
세 번째죠, 세 번째. 제일 큰 거는 러시아, 다음에 캐나다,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이제 중국이고, 이제 미국이 거의 비슷한데요. 미국이 이제 뭐 동부 시간대, 뭐 중앙 시간대, 서부 시간대 가지고 미 대륙만 따지면 크게 네 가지 시간대가 존재하는데 중국은 몇 가지 시간대가 존재할까요? 아, 맞습니다. 네. <laughs> 하나의 시간대죠. 사실 실제로는 네 개 정도의 시간대가 존재해야 되고 또 실제로 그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만은 저 시간대를 이제 하나로 통일시킨 게 역시 모택동이죠. 마오쩌둥이 하고 나서 어디 시간대로 맞추라 그랬을까요? 당연히 자기가 살고 있는 그리고 옛날부터 수도였던 북경 시간대로 맞췄기 때문에 여기 시간과 저기 시간은 실제로 4시간의 차이가 나도 6시 기상, 새벽 기도, 그럼 똑같이 6시에 <laughs> 일어나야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 6시면 이제 저기는 원래 한 새벽 아직도 서너 시, <laughs> 3시, 2시 됐을 때 해야 되고, 어쨌든 이것이 보여주는 이제 중요한 그 이데올로기가 있죠. 중국은 하나다라고 하는 거고, 이것이 또 표현하는 건 중국은 실제로는 하나가 아니다. 얼마나 하나가 아니었길래 그 하나로 하기 위해서 하나의 시간대를 쓰겠습니까? 자, 어쨌든 이렇게 큰 땅덩어리가 중국이라고 하는 영토로 들어가게 된 거는 이 올해 역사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예전에 중국은 사실은 이렇게 크진 않았고 여기 나와 있는 요 정도 범위 내에서 중국이 움직이는 거죠. 그러다가 이쪽에는 만주, 이쪽에는 티베트, 저쪽에는 신강, 이쪽에는 몽골, 이런 것들이 다 중국이라고 하는 것 안에 들어온 것은 청나라 때고, 그것이 지금 우리가 보려고 하는 태평천국의 반란이 이제 막 발생하려고 하는 19세기 바로 이전 18세기. 이제 그거를 이제 요즘에는 하이칭이라 그래서 청나라를 청이라고 하는 맑을 청자죠. 그 청을 중국어 발음으로 하면 칭이라고 합니다. 칭. 근데 그 칭 중에서도 청제국의 가장 전성기가 언제냐? 18세기라고 보는 거고, 그 18세기에 이 땅이 이제 전 중국이 거의 지금의 영토와 비슷하게 영토로 이제 확정이 되죠. 이제 그 중에서 반란이 발생하고 우리의 문제로 삼으려고 하는 지역은 사실은 이 구석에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구석이고 수도인 북경, 북경이 어디쯤 있을까요? 여기 있군요. 예, 북경. 북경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남쪽에 있는 항구 도시라고 하는 게, 혹은 항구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자, 이게 이제 그 이전에 소위 18세기에 하이칭이라고 불리는 그 시절, 그때 잘 나가는 중국의 황제들이 있었죠. 세 명의 황제가 있습니다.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18세기에 정말 청제국을 저렇게 큰 영토로 만들었던 황제. 한 사람이 강희제고, 한 사람이 옹정제고, 한 사람이 건륭제라고 하는 황제입니다. 근데 이제 강희제라고 하는 황제가 황제 위에 올라서 장수를 했어요. 너무 오래 살아서 61년을 황제 위에서 있었고, 너무 오래 살다 보니까 자식이 아들이었던 옹정제가 올라갈 때 옹정제가 너무 나이가 많이 들어서 황제가 돼서 13년 만에 죽고, 그 다음에 됐던 건륭제가 또 60년을 황제 위에 있었죠. 근데 내가 할아버지보다도 오래 있을 수는 없다 라고 하는 효심에 따라서 60년이 되는 순간 난 살아있지만 황제에서 내려왔죠. 그러고 나서 4년인가 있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세 사람이 만든 강희, 옹정, 건륭. 근데 그거를 우리는 옹정은 일단 빼고 그거를 간단하게 부를 때 강건성세라 그래서 강희제와 건륭제가 만들었던 아주 태평성대가 있었고, 그걸 이제 18세기입니다. 이게 요 영토가 됐던 때죠. 그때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들이 다 중국에 와서 장사하려고 막 몰려듭니다. 어떻게든지 와가지고 중국 거를 가져가려고 하죠. 중국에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이 크게 세 가지 품목이 있죠. 옛날부터 인기 있는 품목. 뭘까요? 비단, 그 다음에 도자기, 그 다음에 차. 이 세 가지 품목은 늘 변화오는 인기고, 특별히 요 18세기가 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국, 서양에서도 이제 여기에 와서 어떻게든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와 교육을 하기 위해서 올 때, 그때 이 북경에 있는 건륭제 같은 경우에 이제 콧방귀 끼면서 야, 니들이 오면 조공하러 오면 내가 받아주겠다 했던 거죠. 그러면서 자꾸 오니까 귀찮다 귀찮다 해서 그나마 하나 열어준 이제 항구가 바로 여기 맨 아래 문제의 소재가 되는 광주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여기 써놨습니다만은 Canton Trade System이라고 해서 광동 무역 체제라고 하는, 만약 유럽이나 여기서 오려면 여길로 와라라고 해서 이쪽으로 오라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여기에 사실 여기에서 장사하러 온 사람들은 나중에 결국 누구를 만나고 싶어 하냐면 황제를 만나고 싶어 하는데, 황제가 제일 멀리 있는 데다가 해놓으니까 안 만나겠다라고 하는 이제 강한 이제 그거의 뜻이죠. 어쨌든 그래서 이쪽으로 좀 계속 교육을 하면서 쭉 유일한 접촉 창구로서 왔고, 이제 그때 하도 무역에서 안 되기 때문에 서양에서 들고 온 것이 잘 알다시피 아편이죠. 그래서 아편이 점차적으로 유행하면서 퍼지기 시작한 지역도 바로 저 아래에 있는 광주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개신교에서 오기 전에 카톨릭에서 파송한 예수의 선교사가 아시다시피 중국의 선교의 역사를 시작할 때 터닝 포인트가 돼서 시작했던 사람이 마테오 리치고, 그 마테오 리치가 중국에 이제 와서 1600년경에 들어왔을 때도 어디로 들어오냐면 이쪽 광주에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서양과의 모든 창구는 이제 이쪽으로만 되는 거죠. 사실은 그게 지금으로 따지자면 너무나도 중요한 길목이지만 그 당시에 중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제일 멀리 하고 싶고 가능하면 좀 만나고 싶지 않은 대상이 이제 서구 열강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공간이라고 하는 거는 상당히 혼란한 여러 가지 사상과 종교와 이제 이런 것들이 막 뒤섞이는 공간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생겨난 또 한 명의 네. 여기서 얘기하는 이른바 여기 그 광주에서 점차적으로 교역이 되고 이쪽에서 전파가 되고 아편도 이쪽으로 다 들어오는데 실제로 이 광주 광동성에서 그 홍수전은 태어납니다. 근데 나중에 반란은 어디서 발생하냐면 이쪽으로 조금 더 가서 이쪽에 있는 광서성이라고 하는 광시성, 아주 이제 그 이쪽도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계림도 있고 이쪽에 있는데 요쪽에 있는 산간 지역에서부터 반란이 이 태평천국의 난이 발생이 돼서 이렇게 이렇게 오게 되는데요. 이제 요 지역, 이제 이 지역에 또 다른 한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이제 이게 이 태평천국의 성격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고 홍수전과도 관련이